<laughs> 여러분, 오늘은 십이 점 구 인치예요. Hi guys, 고나고입니다. 두둔. 어우, 작아. 되게 작아. Old 아이패드 프로 이 세대 아이패드 프로 십, 십 점 오를 보는 듯한 그런 사이즈예요. 십이 점 구라고는 사실 상상을 할 수 없는 그 정도의 사이즈. 짠! 꼽고 케이블 꼽고 왜 안 켜져? 애플 로고가 두둥. 제가 아마존에서 구입한 요 또 다른 액세서리가 동시에 도착을 해서 너무 기분 좋게 같이, 어, 같이 소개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제가, 어, 유튜버 조나단 모리슨이라고 또 즐겨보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 유튜버 영상을 보니까 요 액세서리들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좀 괜찮다. 저게 뭐지 하고 알아보다가 그래, 나도 주문할래. <laughs> 해서 바로 주문을 한 컴패스 Mobile Stand for iPad입니다. 이렇게 열면 박스에 어, 무슨 되게 가위같이 생겼죠. 주방용품같이 <laughs> 생겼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림의 이미지로만 영상으로만 보던 느낌과는 좀 살짝 다르긴 하지만 생각보다 훨씬 크네요. 자, 뜯을수록 박스를 하나하나 뜯을수록 더 주방용품스러운 <laughs> 아이패드 태블릿, 태블릿 스탠드입니다. Thank you. 파우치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되게 묵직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들고 다니면서 쓰기보다는 이렇게 데스크탑용으로 집에서 흔들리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을 해놓고 쓰이기에 딱 좋은 그런 거치대, 그런 스탠드예요. 만약에 큰 사이즈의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를 사용을 할 경우는 튼튼한 게 필요하잖아요. 뭐 잠깐 흔-, 이렇게 건드려도 넘어지네. <laughs> 뭔가 약간 밀려나도 밀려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튼튼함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거운, 아이고 넘어지네. 애플 펜슬 뒤에 위치한 스마트 커넥터에다가 그대로 갖다 대면 바로 장착 끝! 그리고 이제 애플 펜슬을 여기 위에다가 덤으로 얹어주면 끝! 예전 아이패드 프로 이 세대, 그리고 이제 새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얘도 십이 점 구. 후면 디자인, 이 색상도 다르죠. 같은 스페이스 그레이이지만 이 올드 예전 아이패드 프로 이 세대의 경우 조금 더 실버에 가깝고 얘랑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보면 얘가 실버에 좀 가까울 정도로 좀 옅은 스페이스 그레이고 얘는 정말 깊은 짙은, 어, 스페이스 그레이 디자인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후면도 다르고 크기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했을 때 확연히 줄어들었죠. 더 작아졌어요. 전체적인 크기는 작아졌지만 큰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번 새 아이패드 프로에서만큼은 디자인에서 아무래도 큰 차이를 잘 느낄 수 있는 게 십이 점 구인 것 같아요. 새로운 마음으로 새 아이패드 프로에서 써볼 새로운 앱들 다운받은 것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몸풀기로. 여기서 또 게임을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게임 용도로 그 비싼 걸 사냐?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지금까지는 무료 게임 위주로 좀 많이 해봤다면 이제 유료 왜 항상 앱스토어에 들어가면은 뭐 오늘의 이달의 top 유료 게임 아니면은 뭐 올해의 게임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한번 해보자. 유료라서 처음에는 재미가 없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었지만 워낙 재밌다는 얘기를 들었고 좀 나름 독특한 스토리도 있어서 바로 Hidden Folks입니다. 요거 하얀색. 딱 봐도 뭔가 되게 독특하죠. 내가 여기 안에 막 있어서 약간 폐쇄공포증이 올 수도 있는 <laughs> 정말 리얼한 소리와 함께 그냥 봤을 때 요즘 게임 안 같죠. 예전에 혹시 월리를 찾아서 그 월리 엄청 많이 입고 빨간 모자인가 멜빵 바지 입고 그 월리 찾아서 그 게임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딱 그 게임 같은 느낌인데 차이점이라면 뭐 색이 없고 흑백이고 또 이 사운드에 관련해서 재밌는 부분이 이 게임을 만든 이 두 친구가 직접 이 사운드를 본인들이 마이크에 대고 녹음을 했다고 해요. 저도 처음에 게임을 할 때 이 소리가 나오는데 뭐야 이거 뭔가 사람 소리 같기도 하고 장난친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오묘한 사운드예요. 이 모든 소리들이. 사운드 장난 아니죠. 일단 이렇게 줌아웃을 해서 보면은 정말 토 나오죠. <laughs> 멀미 날 수도 있고 눈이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눈이 안 좋은 분들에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아기자기하고 조금 조그만 것들을 정말 이 큰 화면에 다 채웠을 거라는 그 과정을 생각하면은 진짜 이 게임은 돈 주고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여기에 하나씩 캐릭터를 클릭을 하면 또 힌트를 주기 때문에 이 글을 보고 이제 벌을 잡는 사람이네. 베리는 terrorized by 벌에게 공격을 당하고 있다. So stop stealing their honey, man. 그러면은 이 뜻은 이 사람은 벌이 많은 주변에 벌이 많은 곳에 있다는 거겠죠. 벌꿀, 벌꿀 만드는데 어, 여기겠다. 그럼 여기예요. 벌꿀 여기, 여기가 이건데 여기 있네. 짠. 블링. 그 다음 요런 게임이고 이제 Hidden Folks 다음에 또 제가 요번에 새롭게 다운받아 본 게 이상한 마을. 주인공이 레이튼 교수와 이제 그 비서가 꼬마애가 같이 이제 막 가면서 파헤치는 그런 이야기인데 스토리도 있고 저는 다 skip을 하긴 하지만 이제 스토리도 계속 나오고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퀴즈를 하나하나씩 풀어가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얘는 세로 모드 중간에 어떤 스토리가 나오고 그럴 때는 가로 모드 전환이 가능한데 왔다 갔다 하기가 되게 귀찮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냥 아예 세로 모드로 해놓고 얘가 이렇게 뭔가 머리 아프고 복잡할 때 오히려 이런 거 하면 더 머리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수수께끼 푸는 거에 좀 더 더 집중이 되다 보니까 이제 머리가 좀 더 시원해지는 <laughs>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요새 최근 들어서 한번 자주 해보고 있는 이상한 마을 게임입니다.
Oh, you must be Professor Layton, I presume. It's an honor to make your acquaintance.
That should do it. Another puzzle solved.
또 이제 어른들의 정신 건강을 위한 이 색칠 공부, coloring book 두 개 다 평점이 되게 좋더라고요. 컬러, Colorfy도 있고 또 하나는 Pigment. 너무너무 다양하게 있어요. 페이지에 보면은 dailies 그림이 되게 많네. 동물부터 시작해서 문화, doodle, 디즈니. 어, 디즈니 귀엽다. 야, 재밌겠다. 디즈니. 그리고 판타지도 있고 꽃도 있고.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작가겠죠. 음, 저는 항상 이런 거에 무관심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새 아이패드 프로가 생긴 만큼 아, 나도 한번 해볼까? 정신건강하게 좋다는데? <laughs> 그래서 그런데 쓸 시간, 이렇게 색칠하고 있을 시간이 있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물론 뭐 넷플릭스 보는 시간과 게임하는 시간을 줄이면 충분히 색칠하는 시간이 있겠지만, 네, 저는 게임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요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무작정 그냥 다운받아 봤거든요. 요번에 또 제가 새롭게 받은 게 DJay, 또 유료 결제 DJay 투를 결제를 하고, 여기서는, 음, 음악들이, 음악들을 사용을 하려면 아이튠즈 스토어에서 이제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애플 뮤직에서는 안 되고, 그래서 아이튠즈에서 음악을 구입을 하고 그거를 이제 여기 디제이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이 노래죠. 이 음악의 키를 이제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삼 도가 가장 이상적이기도 하고, 아니면 원하면 그냥 같은 장조로 같은 키로 그냥 확 이제 맞춰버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여기서 키를 누르면 음, 피치를 이런 식으로 올리면서 바꿀 수가 있어요. 얘는 B로 삼 도로
Basic with your vape stick. Let's go ape shit in the Matrix. Arrest the president. Arrest the president. Arrest the president.
그냥 원곡이나 틀어라 라고 할 것 같은. <laughs> 제가 실제로 디제잉을 해보지 않았지만 당연히 뭔가 여기서 해보니까 아, 이런 느낌인가? 이런 느낌일까? 라는 어, 그런 어떤 리얼함? 리얼함을 주는 앱인 것 같아요. 음, 재미있게 해볼 수 있는 디제잉 앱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잘 못하는데 저처럼 이렇게 막, 어, 친구들 모아놓고 요거 하면은, 음, 원곡 훼손죄로 고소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유료 앱이지만 진짜 정말 결제 잘해서 아주 잘 쓰고 있다, 그런 게 있다면 이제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 저도 새로운 앱 또 추천받고 또 알게 된다면, 신선한 앱이 있다면 또 여러분들한테 앱 소개 추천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Bye guys!